전도서 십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키워드는 우매의 깨뜨림, 어두운 현실, 주님의 격려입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내가 해 아래에서 한 가지 재난을 보았노니 곧 주권자에게서 나오는 허물이라. 우매자가 크게 높은 지위들을 얻고 부자들이 낮은 지위에 앉는도다. 또 내가 보니 종들은 말을 타고 고관들은 종처럼 땅에 걸어 다니는도다. 함정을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것이요 담을 허는 자는 뱀에게 물리리라. 돌들을 떠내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상할 것이요 나무들을 쪼개는 자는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하리라. 철 연장이 무디어졌는데도 날을 갈지 아니하면 힘이 더 드느니라. 오직 지혜는 성공하기에 유익하니라. 주술을 베풀기 전에 뱀에게 물렸으면 술객은 소용이 없느니라. 아멘. 십일 장 십팔 절을 보면 죄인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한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죄인한 사람이 많은 선을 무너지게 하는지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모습을 묘사합니다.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합니다. 이 절을 보면 지혜자의 마음과 우매자의 마음이 오른쪽과 왼쪽 양극단에 있습니다. 우매자는 길을 갈 때에도 각 사람에게 자기의 우매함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고집을 부리고 우기는 것입니다. 그렇게 지혜의 정반대편으로 우매자는 끝끝내 가고 마는 것입니다. 그렇게 많은 선들을 무너뜨립니다. 그 모습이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다고 했습니다. 좋은 기름인데 파리가 빠져서 다 망쳐버리는 것입니다. 우리 속담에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린다는 말이 비슷할 것 같습니다. 우매자의 행동과 같은 것들이 생각지 않은 결과들을 만들어냅니다. 예상했던 것과 다른 결과를 맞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지혜자가 선을 따라 오랫동안 쌓아올린 것이 있는데 이제 열매를 맺게 될까 싶은 때 그것을 죄인한 사람이 다 허물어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에서라면 그렇게 선을 행하고 수고한 자에게 달고 풍성한 열매가 맺혀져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전도자는 그런 고민을 불러일으키는 세상의 모습을 이외에도 많이 보았습니다. 사 절을 보면 주권자에게 공손해야 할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주권자이며 그가 세상을 질서 있게 하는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주권자 역시도 허물이 있습니다. 지혜자가 아니라 우매자를 높은 지위에 앉힙니다.
부자를 높이 세워 부를 사용하게 해야 할 것인데 그를 낮은 자리에 앉히고 맙니다. 종들이 말을 타고 고관들이 걸어다닙니다. 당시 문화에서 볼 때 주권자의 허물에 의해서 질서가 깨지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질서가 깨지는 모습은 다양한 데서도 나타납니다. 팔 절 아래를 보면 다음과 같은 예들이 있습니다. 함정을 파는 자, 즉 머리를 쓰는 자가 도리어 거기에 자신이 빠집니다. 담을 허는 자는 생각지 않게 뱀에 물리는 사고를 당합니다. 계획했던 것과 달리 생각지 않은 어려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돌들을 떠내는 자가 그 돌들의 상함을 입습니다. 나무들을 쪼개는 자가 그로 말미암아 위험을 당합니다. 자신들이 가장 잘 다루는 것으로부터 피해를 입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알듯이 무딘 연장을 쓰면 힘이 더 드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날을 갈아 쓰며 그런 사람이 성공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백 퍼센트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주술사는 뱀을 다루는데 도리어 뱀에 그가 물릴 수도 있습니다. 생각지 않은 때 일어나는 일입니다. 그때 주술사의 기술은 아무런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일은 우매한 자에 의해 지혜자의 수고가 무너지기도 하고 생각지 않은 일들로 말미암아 화를 입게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이라는 것을 믿지만 헤아릴 수 없는 우연들이 너무 많은 세상인 것입니다. 희망을 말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우리는 매일 영적 전쟁에 임하게 됩니다. 전쟁에서 사기만큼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이기셨으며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강조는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우리 싸움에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것이라는 거짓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면에서 전도서는 아주 가치 있는 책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이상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지만 해 아래 이 세상은 죄로 가득하기 때문입니다. 이 땅에 아픔과 슬픔이 있으며 그것은 예기치 않은 때 갑작스럽게 닥쳐옵니다. 그러한 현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한 세상의 불합리한 모습들은 죄로부터 나옵니다. 원인과 결과가 일치하지 않는 현상도 그 일환입니다. 십의 수고가 십의 열매를 주지 않고 때로는 백의 수고를 일의 우연이 깨뜨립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계획을 세우고 살아갑니다. 우리 계획은 이런 우연성이 작용하는 세상 속에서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러한 이해가 우리 삶의 무게에 대한 약간의 위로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겪는 실패와 어려움은 고스란히 우리 책임만은 아닙니다. 수많은 외부의 변수들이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 삶을 꾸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또 이런 삶에 대한 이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의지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열매 맺는 즐거움을 누리게 됩니다.
아무런 역경 없이 이루어지는 일은 우리에게 아무런 감흥을 주지 않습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은 수많은 변수와 어려움을 딛고 얻는 결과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창조적으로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달콤한 열매들을 먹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너무 믿지 않는다면 우리는 회복력을 가지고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와 이 세상은 피조물이며 거기에 죄라는 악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실패가 도리어 자연스러우며 열매는 오히려 기적이며 선물인 것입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우며 살아갑니다. 그 계획에 죄라는 변수를 적용해야 하고 그보다 더 큰 하나님이라는 변수도 의식해야 합니다. 수많은 아픔과 슬픔을 겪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세상보다 크시다는 것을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재료 삼아서 뜻을 이루실 그분이 계시다는 것을 또한 믿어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 우리 위로가 있으며 거기서 우리 소망이 나옵니다. 세상이 악하고 어두우나 그럼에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두 가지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죄라는 현실과 하나님이라는 현실입니다. 둘 다 실제하며 공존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악과 모든 면에서 전혀 대등하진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잠시 악을 허락하셨을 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나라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이루실 나라를 고대하며 이 현실 속에 살아갑니다. 그 사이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이 격려의 말씀을 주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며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이 우리를 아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의를 위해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다 하시며 천국이 그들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뻐하고 즐거워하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주실 상이 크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실 이심을 믿고 악하고 어두운 세상에서도 주님을 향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세상엔 악한 현실과 불합리한 일들이 참 많습니다. 주님의 교회도 그 세상 속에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와 우리 모든 상황을 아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주님을 의지하는 우리를 도우시며 건지실 것을 믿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여 살기 원합니다. 세상에 휩쓸려 가지 않게 하옵소서. 영적 승리를 맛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